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오늘은 보험금 지급 기준 중 가장 핵심이 되는 장해 분류표 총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후유장해 보험금 지급될지 안 될지 헷갈릴 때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이 총칙입니다. 먼저 장애가 무엇인지부터 짚어볼게요. 장애란 상해나 질병을 치료한 이후에도 신체에 남는 영구적인 기능 저하 상태를 말합니다. 한시장애인 경우에도 보상이 되긴 하지만 영구장애에 비해 20%만을 보험금으로 인정합니다. 여기서 장애란 단순히 아프다고 다 장애가 아니고 치료 후에도 계속 남아있는 고정된 증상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허리를 다쳐 치료를 다 마쳤는데도 움직임이 제한되고 통증이 지속된다면 그때부터 장애 평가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다만 통증이 일시적이거나 치료 중인 상태라면 장애로 보지 않습니다. 또한 치료 종료 후에도 장애가 어느 정도로 남는지는 일정 기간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계약상 명시된 기준에 따라 보통은 진단일로부터 6개월이 지난 시점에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사안별로 상이하기에 상해 직후 바로 평가가 가능한 후유장애도 있고 신경학적인 문제 등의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시간을 두고 평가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신체 부위 분류입니다. 장애 평가 시에는 우리 몸을 13개 부위로 나눠서 판단합니다. 눈, 귀, 코, 씹거나 말하는 기능, 외모, 척추, 체간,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 흉복부 장기 및 비뇨생식기, 신경계 및 정신행동 등입니다. 장애가 두 부위 이상에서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럴 경우 하나의 신체 부위에 여러 장애가 겹쳐 있으면 가장 높은 장애율 하나만 적용됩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신체 부위라면 각각의 장애율을 산정하고 그 합계와 한 부위로 계산했을 때를 비교해서 더 유리한 쪽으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또한 의학적으로 뇌사 상태라서 인공심폐기로 생명을 유지하는 경우는 장애 판정 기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의식이 없고 회복이 어려운 상태라면 예외적으로 장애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 진단서에는 단순히 장애 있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고 발생 일시, 사고 내용, 상병명, 신체 부위, 장애 정도, 그리고 그 장애가 사고와 관련 있다는 의사의 의학적 근거가 함께 명확하게 기재돼야 합니다. 특히 정신과적 장애나 신경계 장애의 경우 단순 주관적인 진술보다는 객관적인 검사 결과와 일상생활에서의 불편함을 입증할 수 있는 내용이 반드시 포함돼야 합니다. 결국 보험사도 이 장애 분류표를 기준으로 보험금 지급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장애 상태가 어떻게 정리되어 있고 어느 시점 기준으로 평가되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애를 판단할 때 쓰이는 핵심 기준인 총칙을 중심으로 설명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장애율에 따라 보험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 장애 진단서를 받았는데 보험금이 깎였다거나 지급이 거절됐다면 손해사정사의 전문적인 검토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장애 사례나 진단서 해석 질문 남겨주시면 실제 약관 기준에 맞춰 영상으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